안녕하세요. 무언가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사연을 보내봅니다. 저는 얼마 전 엄청나게 예민한 성격의 와이프랑 13년간의 지옥 같은 결혼 생활을 마치고 이혼했습니다. 돈, 돈, 돈. 정말이지 돈밖에 모르는 답답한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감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까지 참고 또 참았다가 장모님까지 합세해서 그렇게나 똘똘 뭉쳐서 저를 하대하는 것을 보고는 정말 더 이상은 견딜 수 없겠다고 생각해서 결국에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이혼함과 동시에 15년 동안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그때부터 택시 일에 발을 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전쟁터 같은 회사 사무실에서 그토록 일하다가 혼자 운전하며 일하니 세상 편하더라고요. 업무적으로 압박도 안 들어오고 이럴 거면 빨리 택시나 하고 살걸 싶었습니다. 물론 종종 진상 손님도 만나게 되지만 회사 업무 스트레스에 비하면 저는 지금 하는 택시가 스트레스 덜 받고 자유롭고 좋습니다. 벌이는 크게 많지 않고 들쑥날쑥하지만 잠깐 외출도 할 수 있고 택시 정류장에 모여서 같은 기사님들끼리 담배 한 대 태우며 수다 떠는 것도 쏠쏠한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빨리 손님 많이 태워서 하루치 일당 미리 채워놓으면 그날 콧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그때부터는 제가 어디 가서 밥을 먹든 놀든 아무도 상관을 안 하거든요. 일 끝나고 안주랑 맥주 한 캔 사가면서 집에 가는데 그렇게 좋을 수 없어요. 이혼하면서부터 애엄마가 양육하게 된 아들내미가 눈에 밟혔지만 면접도 주기적으로 갔고 그럴 때마다 같이 시간을 보내주면 아들도 정서적으로 안정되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의 짐을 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성격 하나만큼은 지지리도 안 맞는 와이프랑 갈라서게 됐고 또 직장을 그만두고 새롭게 택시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저는 자유의 몸이 된 것 같아 좋습니다. 택시 일을 하면서 또 다른 재미가 있어요. 전에는 오랜 회사 생활할 때 아무래도 딱딱한 회사 분위기에 정없는 느낌이 가득했던 반면에 기사 식당에 밥 먹으러 가면 단골 식당에는 친절한 식당 이모들이 밥도 푸짐하게 주고 농담도 주고받고 아주 벌써부터 정이 다 들었다니까요. 택시 일을 하면서 사람 만나고 다니는데 진정 사람 사는 맛이 나더라고요. 제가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동료 기사가 소개해준 식당이 있어요. 외관은 오래돼 보이고 볼품없지만 가성비도 좋고 완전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식당 주인 여자가 싹싹하고 예쁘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그쪽 길 갈 때에 한번 가보자 생각했습니다. 어느 날 예약콜이 왔어요. 거리가 좀 있는 곳에 콜이 왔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 맛집이라는 식당 근처이길래 손님을 도착 지점까지 모셔다 드리고 얼른 그 식당에 찾아가 봤어요. 점심때가 지났을 때였었는데 낮에 바빠서 끼니를 놓쳤거든요. 하필 그날따라 전날 먹은 술 때문인지 숙취도 있고 배도 무지하게 고팠었습니다. 들어가 보니 고소한 생선 굽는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식당에 들어갔는데 지글지글 소리와 연기가 뿌옇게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온 걸 못 봤나 보더라고요. 그냥 식탁 의자에 앉아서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뒤 한 여자가 나오는데 글쎄 더운 날 주방에서 뜨거웠는지 얼굴에는 땀이 송골송골 맺혀 있고 나시 한 장에 앞치마를 걸치고 나오더라고요. 들은 대로 식당 아줌마는 저보다 서너 살 누님 같긴 한데도 예쁘장하고 고운 얼굴에 미소도 친절해 보였습니다. 이러니까 다들 자주 오나 싶었네요. 그런데 풍만함도 대단해서 눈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보자마자 그곳에 눈이 갔습니다. 본인도 이렇게 뛰어난 걸 알면서 저런 옷을 입고 일하는 걸 보면 의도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침이 꼴깍 삼켜졌습니다. 계속 쳐다보고 있을 수도 없고 생선구이 정식을 하나 달라고 하니까 우리 집 생선구이가 끝내준다면서 곧이어 식당 주인은 한가득 상을 들고 왔습니다. 정갈해 보이는 음식과 가득 담은 반찬, 딱 봐도 맛없지 않을 비주얼이더군요. 그러고는 처음 온 손님이라서 서비스를 더 줬다고 귀여운 생색을 내더군요. 제가 처음 왔다고 정말 반찬이며 이것저것 서비스를 많이 준 게 티가 나더라고요. 먹어보니 맛도 좋고 기분도 좋아졌습니다. 그렇게 먹고 있는데 점심 식사 시간이 지난 후여서 그런지 손님이 없더라고요. 저와 그 식당 여주인 단둘이 있었습니다. 곧이어 주방 일을 마치고 온 식당 여주인이 제 앞에 앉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수다를 떨기 시작했습니다. 못 보던 얼굴이라면서 처음 왔냐고 물어보고 동네 기사들이 귀찮게 껄떡거린다는 말도 하고 어깨 주물러준다며 여기저기 만져대는 아저씨들 보면 여간 기분 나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솔직히 자기 마음에 들 정도로 훈훈한 사람이면은 본인도 은근슬쩍 넘어갔을 거라고 말하지만은 그럴만한 인물이 없다면서 웃는데 어찌나 귀엽던지 저도 맞장구를 쳐줬습니다. 식당 여주인은 일하면서 남자 손님들에게 갖은 수모도 당했지만 생계를 위해 홀로 꿋꿋이 버티며 일했더라고요. 그렇게 식당 주인과 얘기를 나누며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쾅 소리와 함께 웬 조폭 같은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더니 여주인은 놀란 눈빛으로 그 남자 보고 주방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주방에서 남자와 여주인이 얘기하는 게 들렸어요.
알고 보니 이 여주인은 돈을 크게 빌렸는데 그 돈을 오랫동안 갚지 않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다음 달까지 돈을 준비해라는 말을 연신하고 있었는데 남자의 언성이 너무 커지길래 안 되겠다 싶어 주방에 갔습니다. 가보니 식당 여주인은 고개를 숙인 채 기주고 있고 남자가 손을 들어올리며 때리는 시늉을 하는 겁니다. 저는 도저히 이 상황을 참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남자를 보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더 이상 소란 피우면 영업방해로 신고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씩씩거리면서 가게를 나갔습니다. 여주인은 긴장이 풀렸는지 자리에 주저앉아서 울기 시작했고 저는 그런 여주인을 달래주기 시작했습니다. 세상에 저런 남자가 다 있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일단 여주인을 달래야 무슨 이야기라도 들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밝고 활기찬 아름다운 식당 여주인이 정말 나약하게 보여서 보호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혼한 남편이 도박을 그렇게 했었는데 빚도 많더라고요. 어느 날 저 몰래 제 식당을 담보 삼아 여기저기 빚을 냈었고 그 바람에 제가 일부는 갚았는데 아직 남아있는 게 많아서 도저히 손을 쓰기가 힘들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식당 여주인 눈망울에 눈물이 고이는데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저는 그녀의 눈물을 손으로 닦아주고 꼭 안아주었습니다. 토닥토닥 해주며 제가 말했어요. 저도 얼마 전에 이혼을 해서 사장님과 같은 상처가 있다고, 거기다 사장님은 떠안고 가야 할 빚도 있다 하니 더욱더 힘들었겠어요. 제가 도움은 못 드려도 지금 이 순간만은 사장님을 꼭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이라며 그랬더니 그녀가 갑자기 저를 꽉 끌어안더라고요. 숨 막힐 정도로 세게 안았습니다. 그러자 풍만한 그녀의 몸이 닿았고 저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때 그녀의 눈빛을 보았는데 분명 그 눈빛은 저와 함께 하고픈 눈빛이었습니다. 곧이어 저는 그녀의 입에 입술을 맞추었습니다. 그녀도 촉촉한 입술로 화답했어요. 잠시 뒤에 그녀는 마음의 결심이라도 한 듯이 식당 문 앞으로 가더니 자기가 문을 잠그면 어떤 일이 이루어질 줄 예상하냐면서 아무 말 없으면 어느 누구도 방해할 수 없게끔 이 문을 잠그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여주인은 문을 닫고는 식탁 쪽으로 저를 끌고 오더니 식탁 모서리에 두 손을 올리고 자신의 뒤에 서 있는 저를 지그시 쳐다봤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대낮에 그녀의 식당에서 뜨거운 사랑을 나눴습니다. 풍만한 매력의 그녀는 마음도 풍만한 여자더군요. 아주 훌륭한 그녀의 사랑에 저는 온몸의 감각이 다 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제가 식당에 가면 따뜻한 밥과 저에게 해주는 따뜻한 말들까지 늘 푸근하고 따뜻한 누님 같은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그렇게 저희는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손님이 없는 시간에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그녀와 저의 집을 오가며 서로를 만끽하곤 했습니다. 오랜만에 하는 연애에 설렘이 가득하네요. 서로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기에 이렇게 만나게 된 것은 인연이라 생각돼요. 그녀가 헤쳐나갈 이들을 제가 다 도울 순 없지만 저도 홀로서기한 이후 조금씩 모은 자금들이 있기에 큰 마음을 먹고 그녀에게 보탬을 주고자 합니다. 저희에게 고난이 오더라도 사랑으로 이겨내려고 합니다. 이런 저를 우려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저희에게 꽃길만 걸으라고 응원 가득 해주시길 바랄게요.